안녕하세요. 교팡입니다. 오늘도 영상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두 번째 클래스는 바로 유산 스카우터입니다. 스카우터는 아르데타인의 기술과 진화의 유산으로 구분되지만 이 영상에서는 진화의 유산만 다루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선 진화의 유산 스카우터, 줄여서 유산 스카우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처음으로 알아볼 건 직업각인입니다. 직업각인은 진화의 유산을 사용합니다. 진화의 유산 직업각인을 알아볼까요? 하이퍼싱크 모드 중 싱크 스킬이 적중했을 시 피해량이 증가합니다. 최대 3중첩입니다. 또한 싱크 스킬 적중 시 쿨이 돌고 있는 싱크 스킬들의 재사용 대기시간이 0.5초씩 감소합니다. 하이퍼싱크 모드 해제될 시에는 소모한 코어 에너지 40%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하게 보기 위해 영상으로 한번 볼까요? 변신 상태에서 스킬 적중 시 진화의 유산 버프가 생깁니다. 스킬 적중 시 최대 3중첩까지 가능하며 변신 중에 최대 스택을 잘 유지하시면서 딜을 넣으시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 특징입니다. 스킬 적중 시 스킬들의 쿨 타임이 줄어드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스킬을 사용함으로써 쿨 타임을 빠르게 감소시켜 쉴 틈 없이 딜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특징, 스카우터는 총 20초 동안 하이퍼 싱크 모드 중에 있습니다. 하이퍼 싱크 모드 유지 시간 1초당 2%의 코어 에너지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20초 풀로 변신 모드였다 하시면 40%의 코어 에너지를, 나는 너무 처맞딜에서 중간에 변신이 10초 만에 풀렸다 하면 20%의 코어 에너지를 환급받습니다. 쉴드가 까이지 않고 20초 동안 변신하여 40% 환급받은 모습입니다. 여기서 변신이 풀리는 기준은 변신을 하면 최대 체력의 60%만큼의 쉴드가 들어옵니다. 변신 시간 안에 저 쉴드가 다 까여버리면 변신이 풀려버리니 쉴드 믿고 너무 처맞딜 하지 마시고 변신이 풀리지 않을 정도로 주의해주세요. 다음은 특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유산스카는 싱크 스킬을 사용하기 때문에 싱크 스킬과 연관 있는 특화 클래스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싱크 스킬의 피해량 때문에 특화 수치가 높을수록 물론 좋지만 가격에 부담이 있으시다면 최소 특화 수치 1771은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유는 변신이 풀린 후에 40% 게이지 상태에서 두 개의 드론 스킬만 사용하면 바로 다시 변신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최소 1771 특화 수치를 맞추시는 걸 추천합니다. 추천하는 장신구 특성 세팅입니다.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유산스카의 세트 장비를 알아보겠습니다. 치적이 심각하게 낮은 우리 유산스카 세트는 환각 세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유산스카의 시너지를 알아볼까요? 유산스카의 시너지는 공증 6% 상시작용입니다. 변신 모드에서는 특별한 스킬 없이 상시로 시너지를 발산할 수 있고 인간폼 상태에서는 펄스파이어 채용 시 투지 강화 트라이포드를 찍어주시면 인간폼 상태에서 상시작용 시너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스카우터의 인구순위입니다. 10위를 차지하고 있네요. 남자 헌터 중에 그나마 상위권 안에 들어있는 클래스 중 하나입니다. 다음은 추천 각인 세팅입니다. 유산스카는 사용할 수 있는 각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무조건 이거 쓰세요가 아닌 저희 개인적인 생각으로 작성해보겠습니다. 우선 딜러들의 공통각인 원한 3렙, 변신 시 이속 증가로 인한 돌격대장 3렙, 부족한 치적을 조금 더 채워주기 위한 아드레날린 3렙, 유산스카의 꽃 진화의 유산 3렙, 나머지 한 자리는 취향에 맞게 선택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추천은 예리한 둔기 3렙입니다. 두 번째 추천은 바리케이드 3렙입니다. 세 번째 추천은 저주받은 인형 3렙입니다. 네 번째 추천 각인 안정된 상태 3렙입니다. 네 가지 중 예돈 각인이 가장 딜 쪽에서 우수하나 네 가지 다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아 입맛에 따라 원하시는 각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또한 고대 각인 구간에서는 유산 3렙보다는 유산 1렙 채용하는 세팅이 조금 더 우세하기 때문에 유산 전각을 읽지 않으실 분들은 위의 세팅처럼 맞춰주시면 됩니다. 앞 세팅과 큰 성능 차이는 없습니다. 단, 유산후 악셀을 사야 하기 때문에 가격면에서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고대 구간 세팅입니다. 위 세팅이 가장 이상적인 세팅이나 유산 전각을 읽었어요 하시는 분들은 아들 1렙 유산 3렙을 사용하셔도 크게 차이나지 않습니다. 다음은 스킬 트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변신을 위한 제일 중요한 아이덴티티 게이지 수급 스킬 2종 드론 세트, 레이드 미사일과 베이비 드론입니다. 특화 수치 1771 이상을 맞추셨다면 이 두 가지 스킬 적중 시 변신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앞 두 가지 스킬의 삑사리 방지 대체 서브화된 수급기 플레이빔입니다. 다음은 무력화 수치가 높고 서브 게이지 수급용 에너지 버스터입니다. 다음 스킬은 인간폼의 기동성과 생명력을 더해주는 Escape 스킬입니다. 다음은 이름부터 기동성 좋은 기동타격 스킬입니다. 이트포 날렵함을 채용함으로써 공속이속 버프로 인해 좋은 스킬입니다. 다음은 인간폼 카운터 스킬인 아발란체입니다. 마지막 스킬은 어나일레이션 모드입니다. 어나일 스킬은 호불호가 갈리는 스킬이라 본인이 원하시는 스킬을 채용하셔도 좋습니다. 저는 드론 스킬이 삑사리가 가끔 나는 편이라 보조화된 수급기로 넣었습니다. 스킬 포인트 부족하신 분들은 기동타격 7레벨 아발란체 4레벨까지 내려주시고 그래도 부족하시다면 보라색 스킬 10레벨 후에 드론 스킬 10레벨까지 내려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유산의 핵심 스킬, 싱크 모드 스킬들을 알아볼까요? 싱크 모드의 스킬은 장점이자 단점인 스킬 포인트와 tripod가 따로 없습니다. 룬만 끼워 넣어주시면 바로 사용 가능하며 단축키도 고정 스킬이라 복잡하고 어려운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다만 약간의 후딜과 다소 긴 시전 시간으로 답답함이 생길 수 있습니다.
Everything changes.
다음은 tripod를 알아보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0순위, 무조건 필수적으로 먼저 트포작을 해주세요. 코어 에너지 충전 트라이포드 작이 돼 있어야 빠르게 변신을 할 수 있습니다. 파란색 부분은 1순위 트포작, 무조건 필수는 아니지만 트포작이 돼 있으면 좋다 정도입니다. 그 외의 부분은 카던 도시면서 뜨는 트포템 하나씩 천천히 붙이셔도 상관없습니다. 다음은 보석을 알아보겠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유산스카의 보석은 단 두 개밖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싱크스킬 멸화와 싱크스킬 홍염입니다. 유산 스카우터를 키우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정말 가성비 좋고 큰 메리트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다른 딜러분들한테는 이러한 부분에서만큼은 인식이 좋지 않은 부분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어떡합니까? 저희가 두 개 착용하게 만든 것도 아닌데. 싱크 스킬 멸화 홍염 두 개만 착용하셔도 되지만 조금 더 딜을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인간폼 스킬에 보석 박으셔도 좋습니다. 3드론 스킬에 멸홍, 에너지버스터 멸홍, 어나일레이션 모드 멸화 추천드려요. 아, 그리고 큰맘 먹고 신멸시퐁 샀는데 이런 분들이 눈치 주는 건 할 말 없지만 이런 분들이 보석 두 개 쓴다고 눈치 주면 우리 유산스카들 울어요. 마음 아파요.
제 경험담인 건 안 비밀.
다음은 딜사이클입니다. 가만히 있는 보스에게는 다 맞출 수 있지만 격하게 움직이는 보스들은 유동성 있게 딜사이클을 굴려주세요. 영상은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QE 스킬과 QR 스킬 중간중간 WAS 스킬을 유동적으로 사용해주세요. 유산스카의 딜사이클은 두 가지만 신경 써주세요. E 스킬과 R 스킬은 꼭 Q 스킬과 연계하기. 빠르게 쿨감시켜 R 스킬과 S 스킬 최대한 많이 쓰기. 두 번째 딜사이클 S 스킬 먼저 사용하기입니다. S를 먼저 썼을 뿐이지 앞 스킬 콤보와는 같게 굴리시면 됩니다. 다음은 QR을 먼저 사용하는 스킬 콤보입니다. 앞 스킬들과는 다르게 S 스킬을 두 번 쓰는 단점이 있지만 R 스킬이 한 번 추가되고 반복되는 스킬 콤보로 인해 피로도도 적게 되며 높은 데미지로 추천하는 스킬 콤보입니다. 팁 1. 인간폼 드론 회수를 생활화합시다. 앞으로 나가 공격하는 드론을 X키 하나로 다시 잡아올 수 있습니다. 드론 스킬의 후딜은 정말 길어도 너무 깁니다. X 드론 회수를 사용해 후딜을 줄일 수 있습니다.
차이가 좀 느껴지시나요? 직접 해보시면 느낌을 아실 겁니다. 팁 2. 변신 전 기동타격 스킬 사용 후 변신하면 좋다. 기동타격 스킬을 사용하면 공속 이속 증가 버프가 적용되어 돌격대장 각인을 채용함으로써 공격력 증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팁 셋. 일반 스킬을 이용해 공속 이속을 높이는 것도 좋다.
Honey, I'm a perfect 10.
아발란체의 나 기동 타격 스킬을 보시면 재장전 버프를 획득한다 라는 문구가 있습니다.
What does perfect even mean? Is there even such a thing?
재장전 버프 또한 공속 이속을 증가해주며
Ooh, can we switch up all the rules and imagine a utopia?
최대 5중처까지 사용 가능하며 재장전 버프가 달린 스킬 사용 시 버프 지속 시간은 갱신됩니다.
Darling, I'm just so fed up with these expectations. They keep weighing me down. My heart is begging me to get the hell out of my head. I'm gonna live inside the upside down for a minute and pretend.
아쉽지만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이 영상은 22년 11월 7일 기준 제작되었으며 패치 내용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Honey, I'm a perfect 10. Whoa, whoa. Honey, I'm a perfect 10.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Whoa, whoa. And if I say it enough, it gets ingrained in my head, and I start to see.
언제든지 궁금하시거나 보고 싶은 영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Honey, I'm a perfect.
감사합니다.